자, 오늘은 올바른 기출학습이란 자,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자, 좀 있으면 겨울방학이죠. 많은 친구들이 기출문제 풀어야지, 기출문제 분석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근데 너네 기출분석이 뭔지 알아요? 난 그거부터 물어보고 싶어. 기출분석이 뭐야? 근데 보통의 학생들은 이걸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일단 기출문제 풀어야지 하면서 문제를 풀어. 근데 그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게 문제양이 엄청 많아요. 기출문제가. 그죠? 시간이 막 지나가. 그리고 한 오월쯤 유월쯤 됐을 때 그제서야 와, 이렇게 그냥 문제 푸는 건 기출분석이 아닌데 뭐지? 이런 의문감에 갑자기 휩싸여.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막 불안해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초조해지고 그러다가 수능 망하는 게 보통 현역들의 공부 모습이야. 응? 그게 올바른 공부야? 너네가 봐도 아니라는 거 정도는 금방 알 수 있잖아. 기출 분석하겠다 마음 먹었으면 기출 분석의 정의부터 제대로 하는 게 순서야. 근데 우리 친구들은 그냥 기출 분석, 뭐 실전 개념도 마찬가지죠. 뭐가 실전 개념인데 너네 그것을 정확하게 언어로 말할 수 있어? 뭔지도 모르잖아. 근데 그걸 또 공부하겠다고 생각한다니까? 그러니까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하겠대. 그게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을까? 당연히 돌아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수학에 재능이 없어서 성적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런 방식이면 뭘 해도 다 망할 수밖에 없어. 어? 좀 정상적이고 제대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출분석 뭔데? 그것부터 우리가 정의하는 게 맞잖아. 그냥 하나의 문제를 다양하게 풀어보면 그게 기출분석이야? 그건 그냥 문제풀이 자랑쇼야. 우리가 그렇게 쬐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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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깐하게 보는 건 공부가 아니에요. 그건 분석이 아니야. 분석이란 뭐야? 그런 개별적인 것들을 다 조사했을 때 아, 어떤 공통 분모를 찾아서 결론이 빡 나오는 것. 그걸 우리가 분석이라고 부르는 거지. 그냥 그렇게 개별적으로 흩어뜨려 놓는 게 분석이야? 너네 나중에 공대 가서 연구실 가서 실험할 때 그냥 개별 데이터 막 뿌려놓으면 그게 연구야? 그건 연구가 아니야. 그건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너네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성적이 안 바뀌는 거지. 근데 심지어 강사도 이러고 있어. 수학교육과 나온 사람도 그냥 황, 나 한 문제 가지고 다양하게 풀 수 있어. 아, 그런 거 내가 수록해놨어. 그거 공부하면 돼. 막 이러면서 자랑하다, 자랑하더라고. 제가 그거 보면서 진짜 와, 미쳤구나. 학습이라는 게 뭔지도 모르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게 맞아? 너네가 그냥 한 문제 막 열심히 파고들면 성적이 올라? 안 올라. 그건 그냥 개별 문제야. 개별 문제 분석의 가치는 거의 영에 수렴해. 그렇게 너네가 의미 없는 데다 시간을 쓰니까 성적이 안 바뀌는 거 아니야. 수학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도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지. 응? 우리 친구들 정신 차려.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 흩어뜨려 놓는 건 공부가 아니에요. 생각의 방향이 잘못됐다 이거죠. 근데 사실 너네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건 선생님들 때문이야. 그지? 강사들조차 그냥 문제풀이 다양하게 보여주면, 신기한 거 보여주면 기출 분석으로 생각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네가 이렇게 된 거야. 응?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비난이 아니에요. 비판이야. 응? 너네 이게 정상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다른 시험 준비할 때 선생님들한테 배워보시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성인 시험 강사들은 이렇게 안 한단 말이야. 그냥 기출 분석해서 이렇게 풀면 됩니다라는 결론을 너네한테 제시해. 이대로 따라가세요. 그러면 수험생들이 그대로 따라가. 그렇게 결과를 만들어. 그게 정상이지 않아? 근데 수능 수학만 네가 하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선생들이. 자기가 해야 되는데 너한테 책임을 전가시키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 학생들은 그거 보면서 와, 우리 선생님 문제 잘 푼다 이러면서 좋아한단 말이죠. 정신 차려. 공부를 해야 돼. 그죠? 너네는 대학 가야 되는 존재잖아. 대학 안 갈 거야? 이렇게 공부하면 당연히 일 년 만에 좋은 결과 내기 힘들어. 물론 삼수하고 사수하면 결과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대학 가는 게 좋아? 삼수, 사수 할 거야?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 그러면 도대체 기출분석이 뭐냐? 그 개별 문제를 모아서 통합시켜야죠. 그에 대한 결론을 제시해 줘야죠. 그게 기출분석이야. 제가 진짜 그냥 일례 하나 얘기해 줄게. 자, 너네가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이럴 수 있어. 몇 년도 몇 번 문제에 항등식이 나왔는데 그 항등식 어, 대입해서 값을 구하면서 문제를 풀더라. 그렇게 쓸 수 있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한참 지나서 또 기출문제 보니까 어, 몇 년도 몇 번 문제에 항등식이 있는데 야, 그때는 그걸 가지고 항등식 정리해서 함수를 만들더라. 음, 그렇게 함수를 생성하는 문제가 있었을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또 시간 막 지나가지고 자, 몇 년도 몇 번 기출문제 보니까 오, 항등식이 있는데 이번에는 확장해서 함수를 생성하더라. 응? 그 다음에 또 막 보니까 자, 항등식이 또 있어. 그거 가지고 뭐 하더라. 응? 이렇게 개별 문제에서 항등식 사용하는 거를 다 경험해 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경험은 공부가 아니야. 그지? 그렇게 경험하고 나서 이제 어떻다는 거야? 이걸 다 기억하는 거야. 다 기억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 모은다. 어? 이게 진짜 개빡세거든요, 친구들. 이게 다 흩어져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걸 너네가 다 인식해야 돼. 아, 항등식을 이렇게 썼구나. 항등식 이렇게 썼구나. 이걸 너네가 다 인식해야 돼. 그죠? 그게 쉽겠냐고. 그 다음에 그걸 다 모아서 체계적으로 정리해야 돼. 그리고 이거 말고 예외가 있는가, 다른 방식이 있는가 다시 확인해 봐야 돼.
너네 그게 되게 힘든 작업이야. 아니, 생각해 보세요. 너네가 딱 이렇게 두 개 정도 인식했어. 아, 항등식은 이렇게 쓰일 수 있어. 이렇게 기억해 버리면 이거 어떡할 거야? 나머지 어떡할 거야? 좆되는 거야. 놓치는 거 없이 다 모아야 된단 말이야. 너네 그렇게 모을 자신 있어? 어? 그렇게 다 모아서 결론을 딱 내야 돼. 아, 항등식은 이렇게 쓴다. 응? 어떻게? 항등식의 기능은 크게 세 가지가 있겠구나. 아, 내가 대입한다. 대입 기반으로 해서 값을 구한다. 자, 그 다음에 함수를 생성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항등식은 함수로 구성됐기 때문에 아, 내가 그래프에서 좌변도 함수로 인식하고 우변도 함수로 인식해서 그래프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다. 아, 거기에 대응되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방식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생성의 방식 다섯 가지. 이걸로 볼 때는 내가 어떤 거에 주목한다, 따따따. 이런 거 다 정해서 이제 결론이 딱 하고 제시가 돼야 돼. 응? 이게 기출 분석이란 말이야. 이걸 너네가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수능 문제 다 보고 항등식 다 뜯어본 다음에 그걸 너네가 이렇게 다 모을 수 있어? 그래. 항등식 그렇게 했다 쳐. 너네 또 뭐 할 거야? 어떤 주제로 어떻게 모을 거야? 지금 그게 머릿속에 있어? 이런 기준 자체가 머리에 있냐고요? 없잖아요. 무엇을 볼지 몰라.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봐도 도대체 내가 어떤 결론을 내야 되는지 몰라. 그런 상태로 너네가 문제만 계속 푼다고 해서 그게 분석이 되겠냐? 안 된다는 거죠. 어? 강사들이 그래 개별적으로 멋있게 풀어줬다 쳐. 근데 안 모아주잖아. 사실 이 모으는 작업이 진짜 힘든 거거든. 어느 시험을 준비하든 아니 어느 학습을 하든 이 모으는 작업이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그게 가장 어렵고 이걸 잘하는 사람이 잘 가르치는 사람인 거야. 근데 정작 수능 강사들 그냥 네가 알아서 하래. 아니, 너네 실제로 항등식 사용하는 방식 딱 모아서 문제 딱 보고 그렇게 해본 적 있어요? 아니면 항성부 모아서 사용 방식 딱 배우고 딱 해본 적 있어요? 그래프 추론 딱 모아서 어떻게 어떻게 절차 밟아 나간다 해본 적 있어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높은 단계에서 수학 문제라는 건 어떻게 푸는 거다라는 결론 본 적 있어요? 모든 수학 문제는 이 절차 속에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라는 거 배워본 적 없죠? 그러니까 그런 기준 자체가, 그런 생각 자체가 머릿속에 없는데 어떻게 분석을 해요? 분석을 못하죠, 당연히. 배워본 적도 없어, 생각한 적도 없어. 근데 갑자기 그걸 일 년 만에 다 한다? 삼십 년 기출 다 분석하면서 그걸 다 한다고요? 언제 다 할 건데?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자꾸 수학 때문에 재수하고 삼수하고 사수하는 거야. 별것도 아닌 시험인데. 그러면 안 된다니까. 제대로 공부해야 돼. 이건 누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야. 저는 학생들한테 기출분석하란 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그건 내가 해야지. 그 기출분석을 내가 못했으면 제가 그만두는 게 맞는 거죠. 제가 책임지는 게 맞는 거고.
그걸 왜 학생들한테 책임을 전가하냐 이거야. 우리 강사들은 수학 강사들 얘기하는 거야. 수학 강사들 책임감이 너무 없어. 그냥 네가 생각해야 되고 네가 해야 되고 다 학생이 해야 된대. 미쳤다 진짜, 그죠? 너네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너도 미친 사람 되는 거야. 우리 좀 상식적으로 가자. 상식적으로. 어떻게 공부하는 게 정상이야? 기출분석은 선생이 하는 거야. 선생이 그 결과물을 정확하게 너네한테 말해줘야 돼. 기본적으로 어떤 게 나와야 될까? 제가 다른 시험 공부해 보니까 강사들이 이 정도는 가르쳐요. 일단 모든 문제를 포괄하는 문제 해결 절차를 얘기해줘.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야. 이것도 얘기 안 하면 강사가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겠어요? 재무회계 보통 이렇게 이렇게 절차를 밟아가면서 문제를 해결한다. 당연히 제일 처음에 나와. 아, 너무 당연한 거야. 응? 원가관리 마찬가지야. 재무관리 마찬가지야. 그렇게 다 제시해줘. 디트 마찬가지야. 일단 그런 걸 제시해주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떤 요소들이 있고 그 요소들을 어떻게 활용한다. 이렇게 너네한테 딱딱딱 체계적으로 알려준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거 따라서 연습해보세요. 이게 공부지. 너네한테 그 어떤 결론도 제시하지 않고 알아서 하라는 건 그건 교육이 아니에요. 학습이 아니야. 응? 물론 대국박이 좋은 사람들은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 뭐 저도 이제 그렇긴 했는데 그냥 풀면 암기가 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를 풀면 기억이 나. 저는 보통 작년에 제가 큐 앤 에이 단 거 외부 문제까지는 거의 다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기억이 나. 그냥 그런 사람들이 있어. 어제 먹은 저녁 메뉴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건 기억이 나. 그러면 기억 속에서 딱 이렇게 통합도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되는 사람도 있어요. 알아서 막 분류가 돼. 그렇게 알아서 체계화가 돼서 알아서 결론이 나오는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들이 일 년에 사십만 명 중에 한 백에서 이백 명이 있어. 그들이 성공하기 때문에 마치 이렇게 그냥 개별적으로 문제 푸는 게 올바른 것처럼 너네가 생각하게 되는 거야. 선동열이 매년 나오다 보니까 아, 그렇게 훈련하는 게 맞겠구나. 그렇게 착각하게 되는 거야. 근데 그건 비정상이지. 응? 비정상이고 이게 정상이야. 너네는 그 결론을 배우는 사람인 거야. 알겠어요? 네가 분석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이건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국어 배우고 있는데 국어 강사가 막 너한테 기출 분석하래. 그럼 진짜 뻑큐 날리고 나와야 돼. 응? 내가 왜 분석하냐? 네가 해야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 얘들아. 탐구도 마찬가지야. 막 너네한테 기출 분석하래. 진짜 그거 개소리거든.
강사 빨리빨리 바꿔야 돼. 그러면 제대로 된 선생한테 제대로 배우란 말이야. 강사가 하는 거고 너네는 그 분석의 결과를 바탕으로 훈련하는 사람이야. 연습하는 사람이지. 그렇게 점수를 구현화하는 사람이지 니네가 연구하는 사람이 아니야. 너네는 개념까지만 머리 써서 공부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부터는 받아들이는 거에 집중해야 돼. 근데 우리 친구들은 고집이 대빵세. 그래서 제 말이 맞다는 거 다 알죠. 아는데 근데 엥 그래도 난 내가 할 수 있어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본인이 뭐 해보려고 한단 말이야. 자꾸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이 재수하게 되는 거야. 도대체 왜 재수하고 삼수할 생각을 해? 그냥 깔끔하게 끝내. 응? 빠르게 대학 가는 게 수험생의 최대 목표야. 맞죠? 기싸움하는 게 수험생의 임무야? 어? 그런 게 아니잖아. 가슴을 열고 배우는 게 중요하다. 너네가 그걸 좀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받아들이고 연습하는 데에 집중하는 거야. 응? 너네 뭐 피티 같은 거 배울 때 피티쌤하고 기싸움해요? 안 하잖아. 왜 안 해? 그분한테 기싸움하면 처맞을 것 같아서. 그죠? 저는 이제 싸우면 이길 것 같으니까 말 안 듣고 그런 거 아니겠어? 어? 그러지 말고 그냥 아 따라한다. 그 마음으로 너네가 공부하시면은 금방 좋아져요. 그죠? 정상적인 생각으로 수능을 준비하면 수능은 그러니까 평가원장이 맨날 그 얘기 하잖아. 정상적인 교육과정 밟았으면 성적 나온다. 그거 맞아요. 맞아. 근데 너네가 비정상적으로 배우고 비정상적으로 생각하고 비정상적으로 행동하니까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걸 고치려고 해야 돼. 수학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사고 자체를 바꾸는 게 훨씬 더 중요해. 야, 너네 만약에 삼 등급이야? 그럼 너네 수학 모르는 거 뭐 있어? 개념 다 알잖아. 다 알아. 실제로 해설 강의 봐도 다 알잖아. 생각을 못하는 거 아니야. 사고 자체가 연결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걸 교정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건 평상시의 모습에서부터 나와요. 너네가 평상시에 좋은 생각을 갖고 좋게 행동하면 성적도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연습하는 존재라는 거 꼭 생각하시고 수학 문제 해결 어떻게 너네가 완성하는 게 좋아요? 통합 절차부터 완성하는 게 맞아요. 이건 그냥 낮은 수준의 예시를 제가 보여준 거고 높은 수준의 예시는 너네가 이해를 못할 테니까 제가 <laughs> 얘기 안 한 거야. 높은 수준에서 통합 절차를 너네가 숙지하고 거기서부터 뻗어 나오면서 이런 것들을 공부해서 체계적으로 다 정리했을 때 그게 공부겠죠. 그죠? 이게 정상이겠죠. 그죠? 아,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소개해 주는 게 바로 뭐다? 강사의 임무야. 임무. 문제 풀어주는 게 아니고. 알겠어요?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을 너네가 잘 숙지하고 이거에 부합되게 강사를 고르고 그렇게 너네가 시간을 보내고 학습하면 성적은 따라오게 돼 있다. 근데 수학 같은 경우는 진짜 미안한데 제대로 가르쳐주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이건 제가 진짜 자부할 수 있어요. 혹은 제 강의를 보고 따라서 수업하시는 분들이 몇 명 계시더라고. 인스타에 디엠으로 선생님 강의 잘 보고 있습니다. 저도 강사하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데 아 좋아요. 그죠? 그렇게 좋은 교육을 많이 뻗쳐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근데 인강으로는 나밖에 없어. 저와 함께 해야 돼. 뭐 제 말투나 성격이 마음에 안 들어? 어쩔 수 없다. 그렇다고 제가 또 맞춤형으로 성격을 바꿀 수 없잖아. 그치? 꾹 참고 들어. 저도 근데 그런 적이 있어요. 저도 디트 준비할 때 아씨 존나 졸린데? 막 이런 생각 드는 거야. 그지? 근데 시험 잘 봐야지 뭐. 그냥 하는 거야. 그죠? 나밖에 없어. 어쩔 수 없다. 어? 아, 이렇게 통합 절차부터 쫙 내려오면서 크게 가르치는 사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 수업 들으셔야 돼요. 어쩔 수 없는 거고 겨울방학에 너네가 그렇게 사전 준비, 필류공, 사전 공략법 공부하시면 아, 이게 수학 공부구나. 눈을 뜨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그 강박, 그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어. 근데 꼭 이런 얘기하면 또 아, 강윤구 문제 풀지 말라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약간 귀가 이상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너네는 엔제도 풀고 막 응? 모고도 풀고 수학 공부를 무한대로 하려고 하잖아. 그러면서 다른 과목 하나도 못 하잖아. 그게 아니라 수학을 딱 컴팩트하게 공부하면서 완성을 시킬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타 과목 공부할 시간이 생기고 그렇게 너네가 전과목 성적 나오면서 대학 가겠죠. 우리가 그렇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 강윤구와 함께 누릴 수 있다는 거지. 기출분석 제대로 하세요. 알겠죠? 여기까지 강윤구였습니다.